안녕하세요. 한낮에도 선선한 가을은 강아지들에게 있어서도 더할 나위 없는 산책하기 좋은 계절인데요. 무릎 관절이 약한 강아지라면 갑작스런 야외 활동으로 슬개골 탈구 증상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번 시간은 강아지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인 슬개골 탈구에 대해 보호자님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개골, 슬개골이라는 이름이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무릎뼈를 슬개골이라고 하는데요. 대퇴골 끝단에 움푹 패인 고랑에 얹어져 있는 작은 뼈로서 대퇴 근육의 움직임을 보조해주고 힘의 전달을 효율적으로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다른 뼈의 구조와는 달리 근육과 힘줄로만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 다른 뼈의 인대나 관절로 연결되어 있지 않은 구조입니다. 여러가지 슬개골 탈구의 원인이 있지만 우리나라 반려견에서 발생하는 슬개골 탈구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미끄러운 바닥 환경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슬개골의 해부학적인 특성으로 인해 미끄러운 바닥에서 방향전환을 하거나 점프를 하거나 미끄러지면서 발생하는 충격들이 누적되면서 슬개골 탈구가 진행되는 것이죠. 이외에는 선천적으로 골격의 변형으로 발생된 선천성 탈구 혹은 큰 충격이나 외상으로 발생하는 외상성 탈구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슬개골 탈구는 주로 소형견들에서 많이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이 슬개골이 안쪽으로 빠지면 내측 탈구, 슬개골이 바깥쪽으로 빠지면 외측 탈구, 또 양쪽으로 빠지는 양측성 탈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개골의 탈구의 정도를 네 개의 단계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일 단계는 신체 검사 시 손으로 살짝 밀면 슬개골이 흔들리거나 가볍게 빠지지만 스스로 빠지지는 않는 단계. 이 단계는 간헐적으로 슬개골이 탈구되었다가 스스로 환납이 되는 단계. 삼 단계는 평소 탈구되어 있는 상태로 손으로 넣으면 다시 환납이 되는 단계. 사 단계는 슬개골이 탈구된 채로 굳어버려서 외력으로도 환납이 되지 않는 단계를 말합니다. 물론 엑스레이나 다른 검사도 필요하지만 신체 검사를 통해 수의사가 손으로 직접 만져보면서 진단하는 주관적인 판단이 중요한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보호자분들이 우리 아이들의 다리에 불편함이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어, 첫 번째, 평소 우리 강아지들이 안을 때, 강아지들을 안을 때 뒷다리에서 뚝뚝거리는 소리가 손에 느껴지신다면 슬개골 탈구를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들이 미끄러운 곳을 갑자기 피하거나 평상시에 올라오던 것을 못 올라오고 망설일 때. 그리고 세 번째, 걷다가 간헐적으로 한쪽 다리를 들거나 혹은 엉덩이 쪽을 살짝 만졌을 때 순간적으로 아이가 소리를 지르거나 민감하게 반응할 때. 그리고 네 번째, 산책을 할 때 평소보다 걷지 않으려고 하고 많이 힘들어 할 때.
다섯 번째, 뒤에서 손으로 뒷다리 허벅지를 이렇게 감아 쥐었을 때 어, 양측 근육량이 비대칭적으로 느껴지실 때, 이런 위와 같은 경우들이 확인된다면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진을 받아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슬개골 탈구가 어느 정도 이완이 되어 있다면 사실상 비수술적 치료는 거의 효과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일 기 정도의 경미한 탈구가 있는 경우는 어, 바닥 환경을 개선해주고 다리 근력 강화를 시켜주면서 이제 슬개골 탈구가 악화되는 것을 방지할 수는 있는데요. 사실상 이것을 치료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기, 삼 기 정도로 슬개골 탈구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서 통증 반응을 보이게 되고 불편함이 생기는 정도라면 가까운 병원을 내원하시어서 상담 및 검사를 받아보시고 수술적 교정을 꼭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아주 노령이거나 종양과 같은 기저질환이 있어서 마취가 힘든 정도의 아이들 같은 경우 불가피하게 비수술적 치료, 즉 관절낭 주사, 뭐 진통소염 처치, 재활치료 등과 같은 보존적 치료로 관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슬개골 탈구 수술 후 아이 상태에 따라 여러 가지 재활치료를 병행할 수 있는데요. 어, 병원에서 진행하는 재활치료로는 수중 러닝머신, 그리고 레이저 치료, 냉각치료, 한방 재활치료, 운동 재활치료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 이제 보호자분들이 집에서 아이들과 할 수 있는 재활로는 어, 함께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술 후 어느 정도 관절이 안정이 되었다면 함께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걷는 것만으로도 좋은 재활 운동이 될 수 있고요. 어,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재활로는 이제 아이들과 놀아주는 것, 어, 미끄럽지 않은 바닥에서 아이들과 가벼운 공놀이를 한다든지, 혹은 노즈워크 장난감을 이용하거나 터그놀이 같은 것을 해주는 것도 근력 강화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아주 많은 관절 영양제, 보조제들이 나오는데요. 슬개골 탈구는 지극히 해부학적인 문제, 즉 아주 조그만 슬개골이라는 뼈가 물리적으로 위치가 변화해서 발생하는 문제로서 탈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무리 영양제를 먹는다 하더라도 이 탈구가 절대로 교정되지는 않습니다. 어, 이 기, 삼 기 이상의 슬개골 탈구 소견이 확인된다면 수술적, 수술적 교정을 한 후에 보조적으로 이제 영양제를 적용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슬개골 탈구 예방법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 환경 개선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이제 실내 환경에서 생활하는 반려견에서 슬개골 탈구가 가장 많이 발생을 하죠. 어, 아이들이 미끄러운 바닥에서 지내면서 소파나 침대, 의자 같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행동들이 슬개골 탈구를 유발시키거나 더 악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기도 합니다. 두 발로 서서 뛰어 오르내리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 가장 좋겠지만 이걸 완전히 막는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슬개골 탈구 예방법은 이런 미끄러운 바닥 환경들을 미끄럽지 않게 개선해 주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들의 대표적인 질환 중 하나인 어, 슬개골 탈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알파동물 메디컬 센터 원장 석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